영업을 안 가지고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방을 좀 안 가져가지고. 한 3분 정도 아닌 것 같은데 기다리겠습니다.
차에는 명함 있어요? 가방에?
없어. 내가 못 챙긴 게 미안하네. 차, 내 차에 있지.
아, 네네네네. 가방에 덮어놔.
안녕하세요.
예. 다 노트북 갖고 오니까.
1분 남았습니다. 시계 30분. 조금만 이따 가져가세요. 사진 제 쪽으로 넘겨요.
아, 이게 아직 커피는 아닌데 시간이 그래도 시간. 네.
커피 영향인가?
아니 뭔가 그 왜냐면 그 커피 운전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예, 안녕하십니까. 전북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전북도지사 김관영 지사하고 간단한 차담하고요. 또 오늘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는 각오와 마음가짐을 우리 언론인들께 그리고 전북의 도민들께 말씀드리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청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을 제가 읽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질의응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떳떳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 민주당을 확 바꾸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전북의 아들 전라북도 장수군 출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전북 출신의 정치인으로서 민주당 당대표 출마를 각오한 뒤 호남 지역 첫 행보로 이번에 전북부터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민주당 새로운 출발을 고향 땅 전북에서부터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의 표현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지방선거 전북 투표율은 역대 최저인 48.7%를 기록했습니다. 80%가 넘는 엄청난 투표율과 지지율을 민주당에 몰아주셨던 게 불과 4개월 전입니다. 전북에서 투표장에 가신 유권자 중 10중 8구가 민주당을 지지해 주신 겁니다. 이 정도면 비밀투표 원칙이 거의 무색해질 정도로 엄청나고 과분한 지지를 해주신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지지를 받았음에도 민주당은 패배했습니다. 48.7%라는 숫자에는 엄청난 지지에도 불구하고 허무하게 지고만 대선 패배의 책임에도 아랑곳없이 젖잘싸라는 궤변을 늘어놓는 모습에 대한 분노, 패배의 책임자들이 다시 전면에 나서는 염치 없는 태도에 대한 실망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민심의 차가운 시선을 잘 알면서 연이어 전쟁에 패배한 장수에게 다시 지휘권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또 다른 패배를 앉아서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패배에 익숙한 민주당이 아니라 이기는 민주당으로 가기 위해서 누군가가 어대명이라고 하는 절망적 체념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 다시 읽겠습니다. 패배에 익숙한 민주당이 아니라 이기는 민주당으로 가기 위해서 누군가가 어대명이라는 절망적 체념에 대한 대안이 되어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 박용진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허무한 안방 대세론을 꺾고 민주당을 승리로 이끌 국민적 지지, 정책적 실력을 갖춘 유일한 대항마는 저 박용진입니다. 저는 호남에서뿐 아니라 영남에서도 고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중도와 보수 유권자층의 스윙보터들, 즉 이탈 민주층에서는 이재명 의원의 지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박용진이야말로 집 나간 토끼들을 다시 민주당으로 돌아오게 하고 민주당을 다가오는 선거에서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 승리를 향해 질주하는 급행열차입니다. 어대명이라는 막다른 골목이 아닌 박용진과 함께 국민이 기다리는 승리의 광장으로 나갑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할 말은 하고 할 일은 해왔습니다. 감히 김대중 대통령의 행동하는 양심의 길을 걸어왔다고 자부합니다. 거대 재벌의 불법과 불공정에 눈감지 않았습니다. 한유총 부당한 카르텔에 맞서 온갖 협박에도 불구하고 유치원 3법을 마침내 통과시켰습니다. 계파 정치 논리에 휘둘리지 않았고 악성 팬덤의 문자 폭탄에도 소신 굽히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이 당원과 국민들을 실망시켰던 시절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말해온 달랐던 박용진이 이전과는 다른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지지하고도 부끄럽고 밀어주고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 당원이고 지지자인 것이 자랑스럽고 기분 좋은 도덕적 정치적으로 떳떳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정치를 혁신하고 시대를 선도하는 민주당을 회복하겠습니다. 호남에서의 기득권에 안주하는 낡은 민주당을 벗어던지고 호남 신생정당의 각오로 변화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전북도민과 당원동지 여러분, 전북의 아들 박용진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지금 민주당은 폭풍 전야입니다. 재집권과 선거 승리를 향한 간절함이 태풍을 만들어내는 바닷물처럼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민주당 변화를 향한 태풍의 눈에 박용진을 세워주실 것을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박용진이 민주당의 당대표가 되어 민심에 역행하고 오만한 태도로 마구잡이 국정운영을 일삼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 제대로 싸우겠습니다. 연이은 인사참사와 경제무능, 외교 안보에서의 불안, 사적 인연의 국정 개입 논란, 겸손할 줄 모르는 대통령의 태도, 이 모든 것이 국민들의 가슴을 답답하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국회를 패싱하고 야당을 무시하는 것이야말로 국민을 얕잡아보는 대통령의 오만방자함입니다. 국민들께서 민주당의 혁신과 함께 제1야당으로서의 분발과 윤석열 정부에 맞서는 당당한 비판에 나설 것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능과 독선에 맞서고 민생과 안보를 지키는 능력 있는 수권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국민들의 지지를 회복해 2년 뒤 총선에서 승리하고 반드시 5년 뒤에 정권을 되찾아오겠습니다.
사랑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 과정에 전북 지역을 찾을 때마다 전북도민들께서는 민주당 지지의 허망함과 실망감을 늘 말씀하셨습니다. 민주당을 지지해도 전북 발전을 위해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하는 민주당을 향한 실망과 질책이 너무나 여실히 느껴졌습니다. 한없이 미안하고 죄송스러웠습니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있었음에도 강원특별자치도 특별법은 통과시켜놓고 전북 새만금 특별자치도법은 아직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전북도민들이 주변에 복합 쇼핑몰 하나가 제대로 없어 대전, 세종 등으로 원정 쇼핑을 떠나는 상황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한국GM 군산공장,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등 폐쇄에 따른 지역경제와 일자리 대안을 만들어내는 노력도 부족했습니다. 저 박용진은 이 자리에서 전북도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비록 야당이 되어 한계가 있겠지만 박용진이 당대표가 되어 전북 발전의 새로운 엔진 역할을 하시는 김관영 지사님과 함께 호남 정치의 새로운 모습, 전북 발전 도약을 선도하겠습니다. 중앙정부와의 협력에 필요한 예산과 정책적 지원 아끼지 않겠습니다. 전북 경제를 제대로 다시 세울 민주당, 전북 퍼스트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전북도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신뢰를 받는 유능한 민생야당으로 민주당을 쇄신하겠습니다. 만들어주십시오. 호남이 민주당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전북이 민주당의 변화를 선도할 수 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완전히 달라진 민주당, 완전히 새로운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민주당을 민심 앞에 떳떳하고 당당하게 바로 세우겠습니다. 전북 도민과 당원동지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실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김관영 지사하고 차담할 때 무슨 얘기 좀 나오신 게 있나요?
김관영 지사와는 오랜 인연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취임 축하를 겸해서 말씀을 좀 나눴습니다. 두 가지였습니다. 전북 발전을 위한 민주당과 그 전북도의 공동의 협력과 노력을 더 강화시켜 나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부분에 대한 일정한 공감대를 가졌고요. 두 번째는 민주당의 혁신과 변화에 또 같이 공동으로 노력할 부분들이 많이 있겠다 이런 말씀도 했습니다. 우리 김관영 지사가 명함을 주시면서 굳이 강조하신 게 이번 전북도의 모토가 함께 혁신, 함께 성공, 새로운 전북인데 혁신하고 승리하는 새로운 민주당 이렇게 같이 만들어 나갈 것에 대한 공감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우리 민주당 안에서 이제 이번 전당대회가 뭔가 좀 이렇게 혁신적인 모습을 좀 보여줄 것을 좀 기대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체장으로서 민주당 경선에 보다는 도정에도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만 당원으로서의 그런 마음과 응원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농생명산업의 수도로서의 전북, 그리고 문화 수도로서의 전북, 이 두 가지가 김관영 지사가 가장 염두에 두고 있고 도정 목표로 삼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부분에 대한 당 차원에서의 노력과 지원 역시 해나가겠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일단 1차 컷오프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거기에 대한 거는 어떠신가요?
예.
자신 있으신 거죠?
누가 알겠습니까? 민심은 박용진 편인 것 같습니다. 적어도 박용진이 이번 전당대회에서 컷오프 통과하고 본선 올라가서 역동성 발휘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 여론조사 지표들이 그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파와 조직이 이렇게 별로 없는 박용진이 중앙위원회 통과가 쉽겠냐 우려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민주당의 역동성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앙위원들의 집단지성 반드시 발휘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용진의 컷오프 통과가 그동안의 계파 정치 그리고 악성 팬덤에 이렇게 숨죽이고 있었던 민주당의 그런 모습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이변을 창출해내는 첫 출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태풍이 만들어지려면 태평양 적도 부근의 그 바닷물이 26도로 올라가야 된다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26도 이상으로 올라가 수증기가 막 발생을 해야 태풍이 형성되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민주당 안에 당심과 민주당을 바라보는 민심이 끓고 있습니다. 26도, 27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그 에너지가 민주당의 태풍을 지금 형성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가운데 제가 서겠습니다.
그 당내 민주화나 그 다음에도 뭐 여러 가지 합리적인 목소리를 많이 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당 전체적인 목소리에서는 항상 뭐 박해를 받는 그런 <laughs> 거잖아요, 지금.
예.
그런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세요?
저는 과거에 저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고비 때마다 조국 사태나 위성정당 사태나 혹은 당원 당규에 있었던 우리 과오로 벌어진 재보궐선거에 불출마시키겠다는 당원 당규를 변경시킬 때나 다르게 말해왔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했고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비고비 때마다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말해왔던 박용진이기 때문에 다른 민주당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변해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들의 요구, 당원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우린 이길 수가 없거든요. 저부터 몸부림치려고 하고요. 그나마 박용진이 지난 민주당의 5년 동안, 집권 5년 동안 국민의 눈높이와 상식에서 민주당의 이야기를, 민주당 안에서 이야기를 해왔고, 그 때문에 지금 민심의 지표인 여론조사에서 박용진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재명 의원의 그 대항마로 어대명이라고 하는 절망적 체념에 대한 희망으로, 대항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민주당 변할 겁니다. 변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냥 패배에 익숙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승리를 위해서 나가려면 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이끌고 변화의 중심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주를 지금 지역위원장을 지금 아마 선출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이제 국회의원 선거도 있는데 보궐 인가요?
네.
그러면 후보를 내야 합니까? 안 내야 합니까? 이거 지금 전주에 이상직 의원 건 때문에 지금 선거가 다시 지금.
당헌 당규상의 걸 보면 우리의 중대가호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의 중대가호라고 제가 표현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불출마가 맞는 것 아니냐는 생각이고요. 당내에서 협의를 하겠습니다만 보궐선거가 있고 그 1년 정도의 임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소탐대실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종로 선거는 불출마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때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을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절박감 때문에 당헌 당규상의 그런 것을 약속을 지켰는데요. 국민들 다 아세요. 우리가 여러 이유를 대고 상황 논리에 따라서 이렇게 약속을 바꾸고 말을 바꾸면 금방 알아채십니다. 다 이유가 있죠. 당헌 당규를 바꿀 때 다 이유가 있고 위성정당을 만들 때도 다 상황 논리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자유한국당이 먼저 위성정당 만든다는 게 손 놓고 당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어떤 나름 합리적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께서는 민주당이 대의도 명분도 다 잃고 저렇게 하는 것이 맞냐 비판하고 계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걸 소탐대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탐대실하면 작은 건 얻을지 모르지만 정말 큰 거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전주에서의 보궐선거뿐만이 아니라요. 더 큰 거 내년 총선에서, 내후년 총선에서의 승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5년 뒤에 다시 정권 찾아오는 게 민주당의 절박함 아니겠습니까? 소탐대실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97그룹 단일화에 대한 여론이 일고 있는데 일화에 대한 입장 어떻게?
97그룹 단일화뿐만이 아니라요. 민주당 전당대회의 역동성을 만들어내고 또 변화의 몸부림을 보여주는 데 필요하다면 그 단일화에 대한 모든 가능성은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마구잡이 반명 단일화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새로운 비전, 가치, 그리고 민주당 혁신의 계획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단일화여야 된다라고 하는 점은 분명합니다. 어느 세대론에 갇히거나 혹은 정치공학으로 흐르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전당대회가 그야말로 북적북적 들썩들썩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보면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 이재명 의원이 어제 이제 광주를 가셨는데 그 행보가 반성과 대선과 지선 패배에 대한 사과라기보다는 아직도 젖잘싸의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광주 행보가 좀 아쉽다 생각하고 비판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지금 민주당을 바라보는 싸늘해진 호남 유권자들의 이 분노와 실망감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면 우린 버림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호남 신생정당을 만들겠다고 하는 각오로 전당대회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민주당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 기자회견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분발하고 몸부림쳐서 민주당이 달라진 민주당을 보여드리겠다는 약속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